세대가 세대에게 말을 걸다. 그러다 통하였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세통 마을라디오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나만의 산책길이 있으신가요? 저는 주말에 시간이 되면 인천 둘레길을 걸어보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인천 둘레길에서 볼 수 있는 동구의 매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세세통 마을 라디오 인천 둘레길 편 지금 시작합니다.
정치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세통 마을 라디오 레원 박영옥입니다.
뉴비 유창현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인천광역시 둘레길 총 17개소 중에 14번 길인 일명 부두길로 명명된 일부 코스에서 볼 수 있는 동구의 볼거리 만석부두와 화도진공원에 대해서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자, 그럼 먼저 인천 동구의 대표적인 장소 중 하나인 만석부두부터 얘기해 볼까요? 네오님, 만석부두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유비님, 만석부두는 원래 해안이 매립되면서 공업지역으로 개발된 곳이에요. 일제강점기에는 인천항의 주요 하역 부두부로 사용되었고, 특히 1960년대까지 인천의 중요한 어항과 화물두부 역할을 했습니다. 6.25 전쟁 이후에는 물자 수송의 거점으로 자리 잡아 1990년까지 화물선이 <clears throat> 운행됐죠. 지금은 어선과 낚시배가 드문드문 보이는 한적한 장소로 변모했지만 지역 주민과 방문객에게는 특별한 산책 장소가 되었습니다.
옛적 붐비던 곳이 한적한 장소로 변했다니 그 변화가 참 흥미롭네요. 최근에는 만석부두의 산책로도 조성되어 많은 분들이 찾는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이 산책로는 옛 철길의 흔적을 살려 만들어졌기 때문에 특유한 분위기가 좋죠.
산책로를 따라 걸으면 바다와 기차, 숲 등을 테마로 한 벽화가 곳곳에 있어서 과거 산업부두였던 만석부두의 역사를 되새길 수 있어요. 주말에는 낚시를 즐기려는 분들도 많이 찾아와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기에 좋답니다.
네오님이 만석부두 해안 산책로를 방문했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어떤 부분인가요?
네, 옛날 부두의 분위기와 벽화증은 새로운 분위기를 만끽하는 좋은 경험이 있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장소네요. 과거에는 물류의 중심이었던 만석부두가 지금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산책로로 재탄생했으니 이제 시대에 따라 변하는 모습이 새삼 느껴집니다. 이제 그럼 화도진 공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clears throat> 이번에는 제가 질문을 드려볼게요. 유비님, 화도진 공원에 대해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화도진 공원은 조선 후기 병인양요 이후 서구 열강의 침략을 막기 위해 설치된 군사요새인 화도진이 있던 자리입니다. 병인양요를 계기로 조선 정부는 국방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절감하고 인천 화도진을 건설해 외세의 해상 침입을 방어하려 했습니다.
네, 당시 중요한 군사 요새였군요. 현재 화도진 공원에는 어떤 것들이 남아있나요?
공원 내에는 화도진터와 호대터가 남아 있어요. 당시 국방 전략을 엿볼 수 있는 장소로 남아 있어요. 또 여러 기념비와 역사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어 한국 전쟁사나 역사에 관심 있는 분들께 깊은 인상을 주는 곳입니다. 오늘날에는 조용한 공원으로서 산책을 즐기며 역사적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답니다.
네, 유비님이 화도진 공원을 방문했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어떤 분이었나요?
동구의 캐릭터 동이와 각천에 맞는 꽃들이 배치되어 각천에 맞는 꽃을 감상하며 조용히 힐링할 수 있는 아담한 공원 같은 유적지로 좋은 장소 같습니다.
네, 역사적 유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에서 조용히 산책을 즐긴다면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인천 동구의 둘레길 코스 중 만석부두와 화도진 공원에 대해 알아봅니다.
두 장소 모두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유비님, 만석부두 해안 산책로 설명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네, 저는 만석부두가 예전에는 물류의 산업 중심이었다가 지금은 주민과 방문객들이 여유롭게 산책할 수 있는 장소로 변모했다는 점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특히 옛 철길을 활용한 산책로와 벽화 이야기를 들으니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의미가 더해진 장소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네, 맞아요. 만석두부가 가진 과거의 흔적들이 지금의 산책로와 어우러지면 특별한 매력을 발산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유비님이 설명해 주신 화도진공원 이야기 저도 굉장히 흥미로웠는데요. 역사적 유적이 남아있는 공원에서 산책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곳에 가면 단순한 산책이 아니라 조선 후기의 국방력과 역사를 느끼면서 걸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옛날 이야기를 되새기며 차분하게 시간을 보내고 싶어지는 곳이랄까요?
네, 맞아요. 그곳에 가면 단순한 산책이 아니라 조선 후기의 국방력과 역사를 느끼면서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옛날의 이야기를 되새기며 차분하게 시간을 보내고 싶어지는 곳이랄까요? 정말 공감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오늘 소개해드린 두 장소에서 과거와 현재가 어우러진 특별한 시간을 보내시면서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세통 마을 라디오 진행의 레온 그리고 유비님과 함께 했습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방송에서 꼭 만나요.